샬롬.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겠습니다. 오늘은 유월 이일 칠십삼 일차입니다. 월요일. 자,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. 내 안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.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. 나는 남편으로, 그리고 아빠로, 자녀로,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키게 될 것이다. 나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나누는 작가다. 나는 영화 시나리오 작가다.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. 나는 이 지역에 다문화 센터를 설립하여 모두에게 서로 이해하고 서로 돕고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쓰임받는 자다. 아멘. 음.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하루, 어, 내가 준비한 하루가 아닌 준비해 주신 이 하루를 살 때 그 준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먼저 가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. 아버지와 온전히 연합된 인상, 아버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 마음, 성령님 도와주세요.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, 예수님 안에서 아자.